안녕하세요. 아, 이제 추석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요새 이제 벌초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예초기들을, 어, 이제 저, 저쪽 예초기 보이시죠? 아, 요거는 견착식인데, 어, 혼다 견착식 엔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 요, 이제 요게 혼다 엔진이거든요. 아, 제가 그, 어, 부품 전문 업체한테 요새 제일 나간, 잘 나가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지엑스 삼십오 혼다 엔진의 카브레타가 제일 많이 나갑니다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요번에, 요번에는 제가 지엑스 삼십오 이 카브레타 또는 이 엔진에서 어떤 문제로 인해서 자꾸 고장이 나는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벌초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작년에 쓰시고 일 년 놔두셨다가 이제 올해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작년에는 잘 썼는데 올해 이제 시동을 걸리니까 시동이 잘 안 걸린다, 이제 그런 말씀들을 하시고, 아, 또 이렇게 카브레타를, 어, 새로 갈기 위해서, 어, 요새 새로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이 카브레타가 수명이 좀 짧을까 하는 거에 대해서 오늘 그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혼다 엔진은 굉장히 좋은 엔진입니다. 그런데 우리 소비자 또는 구독자님께서 쓰실 때는 잘 쓰시고 관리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 원인이 이제, 아, 하나씩 이렇게 짚어보겠습니다. 아, 요 엔진에 우선 보시면요, 에어클리너가 있죠. 일단 그 장시간 세워놨다라고 하시면요, 시동 걸었을 때 우선 연료를 갖다가, 아, 좀 제가, 아, 간단히 얘기해, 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따 그 연료의 중요성을 좀 말씀드릴 건데, 우선 이 연료가 작년에 쓰시던 연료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빼십시오. 예, 작년에 쓰시던 여기 그 가솔린을 그냥 사용하신다 그러면, 아, 기계를 망가뜨리기 때문에 그 가솔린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그 가솔린을 새 저 휘발유 사온 걸로 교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좀 펌프질을 새로 하셔가지고 이 카브레타에 새로운 기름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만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그 카브레타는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아, 휘발성이 많이 증발되고 그래가지고 폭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아, 올해 새 걸로 이렇게 누셔가지고요. 그 다음에 어, 주위에 요런, 요거는 이제 카브레타 초크 클리너라는 건데, 아, 요런 거나 엔진 시동액이나 요런 걸로 일단 여기에다가 그 보시면요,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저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아, 여기 한번 보세요. 요 구멍이 있죠? 요 구멍에다가 한번 착 이렇게 뿌리세요. 그 다음에 시동을 한번 당겨 보십시오. 그러면 왕 시동이 걸렸다 바로 꺼집니다. 그러면 또 한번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두 서너, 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신 다음에 원활하게 시동이 안 된다 그러시면은 이 카브레타를 그때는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왜 카브레타를 갖다가 작년에 교환했는데 또는 재작년에 교환했는데 왜 또 카브레타가 문제가 됐느냐? 요거는 카브레타가 나쁜 게 아니고 엔진이 나쁜 것도 아니고요. 우리 구독자님이라든가 쓰시는 분들이 규정을 안 지키셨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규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그 이 휘발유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휘발유를 여기서 작년에 묵은 휘발유를 쓰시니까 우선 여기에 가솔린 성분, 휘발성이 다 증발이 돼 가지고 폭발성이 떨어집니다. 요것만 떨어진 것만 해도 좀 난데 문제는 그거보다 더 큰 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봐보시죠. 혹시 이런 통에, 이런 통에다 그 등유통이죠. 이런 통에다 이렇게 보관을 하셨던 걸 넣거나 또는 뭐 페트병이라든가 또는 일반 플라스틱 통에다가 휘발유를 담았던 것을 갖다가 여기다 넣으신다 그러면 카브레타가 몇 번 쓰면 그냥 고장 나버립니다. 그 원인이 뭐냐면 휘발유 통이 이런 요것들은 전용 휘발유 통입니다. 요거는 휘발유를 담을 수 있는 통이고요. 요것도 휘발유 전용 통입니다. 일반 플라스틱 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값이 조금 있죠. 이런 것들이 전용 통이죠. 그런데 일반 이런 통들은 휘발유를 담게 되면 녹아버립니다. 이거는 등유나 이런 그 경유 이런 거를 담을 수 있지, 휘발유를 담게 되면 이게 플라스틱 피브이씨가 용해돼 가지고 끈적끈적한 것이 여기서 이제 휘발유에 남게 되죠. 그것을 이 안에 넣게 되면 이제 이 카브레타 안에 보시면 이 카브레타는 고장이 잘 안 나는 카브레타예요. 카브레타 한번 간단히 열어보겠습니다. 이, 요 카브레타는 뭐 엔진톱이나 아, 뭐 그런 복잡한 그런 카브레타는 아니고요. 아주 요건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여기에 고장 나는 것은 한 두 서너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 이게 완전하게 고장 나는 것은 뭐 작년에 했는데 새 걸로 교환했는데 올해 안 된다. 또는 얼마 전에 교환했는데 안 된다. 이것은 바로 이제 어디서 맥히냐면요. 이 아래 보면 이제 연료 펌프라든가 탱크 뭐 이런 다이어프램이 있는데 그게 고장이 아닙니다. 여기 나사가 좀 길어요. 그래가지고 좀 한참 나오네요. 아, 여기 보시면요. 아, 여기 이제 중요한 게 요게 이제 연료를 들어가는 구멍이거든요. 연료를 들어가 가지고 연료 나오는 거거든요. 연료 나와 가지고 요게 연료 나와 가지고 여기 끈적끈적한 게 이제 이게 여기서 펌프질을 하게 됩니다. 아, 여기에 이제 요게 펌프 부분인데, 펌프 부분에 요걸 보게 되면 이제 요게 아, 벌어졌다 눌러졌다 이러면서 여기서 연료를 펌프질을 하게 되는데, 문제는 요게 가운데가 노즐입니다. 요게 요게 노즐인데 요게 맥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로 이제 끈적끈적한 게 들어가 가지고 요것도 맥혀 가지고 요게 이 위로 요러간데 요로 들어가는 겁니다. 요 적은 구멍으로요. 요 적은 구멍이 어느 정도냐면 머리카락 굵기 정도, 그 정도로 이렇게 구멍이 적습니다. 그런데 저 끈적끈적한 휘발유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구멍이 맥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이거 간단한 거예요. 연료 탱크 속에 그냥 요 구멍이 가느다란 구멍이 있어서 요걸 돌려주기만 하면 그냥 기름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엔진톱처럼 뭐 하이 로우 뭐 이렇게 해서 조종하게 예민하게 작동하는 게 아니라 요건 아주 간단하게 작동하게 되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일어나는 것 자체는 기름이 문제예요. 기름이 팔십 퍼센트가 휘발유를 담을 수 있는 전용통에 우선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삼 개월 이상 보관을 하시거나 그렇게 되면 우선 휘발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폭발도 잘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그 휘발유를 쓰거나 또 그 졌던 거, 어, 뭐 일반 플라스틱 통에다 이렇게 놓게, 놓았다가 이걸 쓰시면 그때 당시는 쓰시면 한 두 서너 번 쓰시게 되면 바로 이 구멍이 끈적끈적해서 맥혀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 보게 되면 뭐가 있냐면 니들벌, 여기 니들 밸브라고 연료를 차단하고 여더, 열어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연료가 이 안에 다 차게 되면 또 닫아주고 열어주는데 이게 달라붙어 버려요. 그러니까 작동이 안 되는 거죠, 카브레타가. 그래서 굉장히 연료소, 연료를 갖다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어, 필요한 만큼의 가솔린을 사시고요. 꼭 하다못해 많이 안 쓰시는 분들, 벌초용으로 이렇게 쓰신다 그러면 요런 통이라도 사십시오. 요거는 휘발유를 담을 수 있는 전용통입니다. 요거는 뭐 몇천 원 안 가니까 요, 요거를 이렇게 구매하시거나, 그렇지 않으면 많이 쓰시는 분들은 필히 이런 전용통을 확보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게 되면 카브레타가 뭐 중국산이다, 뭐 나쁘다, 뭐 어디 정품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가솔린을 갖다가 쓰시는 분들이 제 규정대로 안 쓰셨기 때문에 그 이 플라스틱이 녹아가지고 요 구멍이라든가 요것을 갖다가 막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시동은 안 걸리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연료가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에어컨이나 열게 되면 스펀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보면 그 기름에 오염이 돼가서 막 그냥 난장판이 돼 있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이거 빠르시든가 그러지 않으면 새 걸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여기 이거는 건식 엔진입니다. 건식이란 마른 공기가 들어가는 거지 습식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뽀송뽀송 해야 되는데 여기에 오염된 걸로 들어가니까 문제가 이 카브레타의 펌프질하는 부분에 있죠. 요 부분으로 들어오거든요. 요 부분으로 이제 공기가 들어오게 되는데 바로 카브레타 앞쪽에 보면 요 구멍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 이제 카브레타를 이제 교환하실 때 한번 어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제 새 카브레타를 바꾸신다 그러면 요 볼트를 이제 풀르시게 되죠. 요건 팔 밀리미터입니다. 팔 밀리미터 볼트인데 사실은 요 밑에 육박 볼트로 이제 고정한 게 있거든요. 잠시만요. 예, 육박 볼트 요게 저 두 개가 안쪽에 하나 있고요. 겉쪽에 하나 있는데 그거 이제 풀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빼시게 됩니다.
이렇게 빼시게 되면 요 안쪽에 이제 가스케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카브레타를 교환하시면서 카브레타를 갖다가 이렇게 도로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 요 가스케트가 이렇게 철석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띄다가 이렇게 해서 잘 띄면 되는데, 이제 예를 들어 보면 요 군형이에요. 요 군형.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만일에 여기가 찢어지거나 이게 또 너무 눌러졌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옆으로 공기가 빨려 들어가면 이 카브레타가 작동이 안 되겠죠, 당연히. 요게 이제 말하자면 요로 군형으로 들어와 가지고 여기서 펌프질을 해서 연료를 밑에 거 퍼올리는 건데, 만약에 요 뒤에서 공기가 새 들어가게 되면 펌프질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카브레타를 교환하실 때 필히 스펀지 확인하시고요. 스펀지가 너무 오염됐다거나 스펀지가 상태가 나쁘다 그러면 스펀지를 필히 이제 구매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것을 카브레타를 갈라고 보니까 요거 띄는 과정에서 이 가스케트가 요게 좀 찢어졌거나 뭐 문제가 된다 그러면 필히 가스케트를 새 걸로 교환하셔야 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게 찢어져서 여기로 공기가 옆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하게 되면 카브레타가 제대로 작동을 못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호스가 있죠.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이 요거는 이제 연료가 들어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 아, 리턴 되는 거거든요. 펌프질에 의해서 리턴이 되는 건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 호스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말려, 맨, 만지셨을 때 뻣뻣하거나 그렇게 되면 이게 이걸 빼시고 이러면서 이게 갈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공기가 만약에 여기서 갈라졌다 그러면 공기가 빨려 들어가니까 당연히 기름보다 공기가 더 빨리 빨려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뭐 당연히 시동이 안 걸리겠죠. 그러니까 호스를 이렇게 만져 보셔가지고 호스가 딱딱하다 그러면 호스를 또 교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저 안에 필터를 보시면요, 저 안에 이제 그 필터가 있거든요. 연료 필터가 있는데 이 연료 필터도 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만일에 기름통을 기름통을 에, 필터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가 샘플을 다른 데서 요겁니다. 그러니까 요 연료 이 필터가 오염됐나가 요런 것도 확실히 좀 보시고요. 오염이 됐으면 필터도 이렇게 교환하시기 바랍니다. 뭐 요거 끼는 거는 뭐 쉬, 쉬우니까요. 그런데 아까 그 필터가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만일에 저 휘발유에 끈적끈적한 거에 들어가게 되면 필터를 가서 걸려서 필터 겉에로 피망 처리가 돼가지고 기름이 잘 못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누누이 제가 강조드리지만 휘발유는 전용통에다 쓰셔야 된다. 그렇게 하게 되면 이 카브레터가 몇 년이 돼도 고장이 절대 안 납니다. 그런데 뭐 작년에 교환했는데 또는 뭐, 어, 어, 뭐 한두 달 전에 교환했는데 또는 뭐 엊그제 교환했는데 또 안 된다. 이거는 휘발유가 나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나쁜 게 뭐, 에, 어떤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전용통이 아니다 보니까 플라스틱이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게 이 안으로 들어가서 요게 요로 이제 기름이 들어가 가지고 요로 이제 분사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 요 보세요. 요 안쪽에 구멍을 보면요, 머리카락 구멍 같습니다. 그러니 저게 끈적끈적하게 들어가면 뭐 당연히 안 돼버리죠. 이 휘발유 안정이 저 카브레터가 바로 이제 그런 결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톱도 바로 이제 전용톱을 통을 안 쓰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제 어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일 년에 한 번씩 벌초에 아 뭐 한 몇 시간 이렇게 쓰는데, 아 또 그런 것까지 이렇게 해, 해야 되느냐 이렇게 했는데, 사실 이제 그분들이 제일 문제예요. 그러니까 휘발유는 쓸 만큼만, 내가 벌초할 수 있는 그 양만 뭐 맨날 하셨으니까 어느 정도 들어가는구나, 그 정도만 사용하시고 그 휘발유를 그 다음에 쓰, 쓰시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게 그 지엑스 삼십오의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료는 바로바로 사서 쓰시고요. 올해 거는 바로 그 벌초할 때 쓰시고 내년에 이월 시키면 안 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오일. 오일 교환 안 하시는 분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아이 일 년에 아이 뭐 한 서너 시간 쓰는데 뭐 오일을 왜 교환해야 돼, 이러시는 분들 많습니다. 아닙니다. 이 엔진 오일은 휘발유 엔진이거든요. 이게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까 요것도 가솔린 엔진 오일용을 쓰시면 돼요. 자동차에 넣는 휘발유 전용, 저, 저 자동차에 넣는 엔진 오일을 여기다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요, 종이컵으로 한 팔 홉, 구 홉 정도, 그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들어가요. 요거를 작년에 하셨다 그러면 올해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이 오일이라는 게 너무 쓰다가 도두게 되면 이게 변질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오일도 일 년에 한 번 정도씩은 교환해야 된다. 또 뭐 자주 쓰시는 분들은 일 년에 한 서너 번 정도 이렇게 교환하시면 엔진의 압력도 좋고 엔진 상태가 양호해지겠죠. 뭐 자동차도 똑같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아, 뭐, 저, 엔진 오일 놔두고 교환 안 하고서 그냥 뭐 엔진 몇 년을 그렇게 타시, 그러면 안 되잖아요, 벌써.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엔진 오일식으로 갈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갈지 않고 이렇게 쓰다 보니까 기계가 조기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요것은 이제 엔진의 수명하고도 관계가 있고요. 또 엔진의 압이 약하게 되면, 압이라는 것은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엔진 오일이 떨어지거나 그러면 피스톤이 많이 갉아먹고 이 이제 실린더가 아 이 안에가 깎여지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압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요, 요로 엔진 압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요 엔진 압으로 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아 요로 요 구멍으로 카브레타의 요 구멍, 요 구멍으로 이제 들어가 가지고 이 기름을 펌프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펌프질을 잘 해주려면 엔진이 압도 중요합니다. 시동이 안 걸린다고 그래가지고 엔진 상태가 아예 힘이 없어. 여기서 당길 때 압을 못 밟을 정도로 그렇게 힘이 없다라고 하게 되면 시동은 안 걸립니다. 왜? 연료를 퍼올릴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죠. 그것은 주로 왜 그런 현상이 생겼느냐? 제가 보기엔 오래 써서 아니 뭐 십 년에서 십오 년 이렇게 쓰신다면 모르겠지만 아 이, 삼 년 썼는데 그랬다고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엔진 오일을 교환하지 않고 그렇게 계속 쓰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와 마찬가지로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 이 카브레타가 새거가 있다 그러면 일단 호스가 뻣뻣한가 이렇게 보시고, 호스가 상태가 나쁘다 그러면 호스 일단 교환하시고요. 그 다음에 카브레타를 끼시기 전에 끼시기 전에 우선 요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요거 어, 가스켓도 요 구멍이 있는데 요거 찢어지지 않았나 이거 잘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아, 이렇게 조립을 하시겠죠. 요렇게 조립을 하시는데 거기서 중요한 건 뭐냐, 요거 이제 다 해서 고정을 하시고요. 요것도 상태가 좋아야 된다. 이거 이 저 뭐 상태가 나면 빨아서 건조해서 쓰시거나 그러면 이렇게 상태가 어, 좋게, 또 아예 나쁘다 그러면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시동 걸 때 안 걸린다고 계속적으로 당기지 마시고 요걸 한 번씩 어떻게 했습니까? 아까 요 구멍에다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다가 한번 쫙 뿌려주시고 시동을 걸리시면 시동이 걸리니까 한 두 서너 번만 해보세요. 그래가지고도 시동이 계속 안 된다 그러면 무조건 카브레타가 상태가 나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요런 다이어프램을 교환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카브레타를 교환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카브레타를 오래 쓰시려면 오늘이라도 당장 요 탱, 저 기름통 있죠? 이걸 바꾸시고요. 두 번째는 필요한 만큼만 휘발유를 사서 쓰자. 이렇게 하시면은 올해도 이렇게 벌초하시고 또 시동 안 걸려가지고 그러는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벌초도를 이렇게 잘 하시고요. 특히 어, 칼, 아무래도 칼날이 돌아가서 하는 예초기다 보니까 어, 가을철에 안전사고도 많이 나게 되는데 아, 칼날의 안전사고에 조심하시고요. 앞으로 들어오는 추석에 벌초 잘 하시고 어, 추석 잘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들 계세요.